아, 팀장님 이거 차 색깔 뭐예요? 죽이네요. 앞에 ambient light까지.
너가 보기에도 이뻐?
예.
아니, 나 며칠 전에 여자친구가, 내가 지금 모하비 더 마스터 타잖아. 이거보다 더 비싼 차거든?
그쵸?
근데 여자친구가 회사 동료가 이걸 타나봐. 이 투톤 시트를 타나봐. 그러더니 나한테 오빠 뭐가 더 좋은 거야? 내 차가 당연히 더 좋고 비싼 거야. 그러니까 오빠 병신이야? 왜 그걸 샀어? 이걸 샀어야지 이러는 거야.
네.
너가 보기에도 이게 더 이뻐?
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인데 여러분 안에 시트 보셨죠? 이쁘긴 이쁩니다. 제가 인정할게요. 근데 요거 때문에 제가 여자친구한테 오빠 병신이야? 이런 소리를 들었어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그랜저 IG 캘리그래피 등급입니다. 이 캘리그래피 등급 안에서도 저 투톤 시트를 추가할 거면 돈이 또 비싸요. 저거를 추가를 안 하시고 이제 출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중고차 시장에서는 저 시트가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또 희귀합니다. 저 시트 들어가 있는 이상 일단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더뉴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래피 등급이 들어가게 되면은 또 추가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laughs> 들어갈 것 같잖아요. 기본도 아니에요. 그 캘리그래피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around view가 또 추가 옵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제일 높은 등급 아니야? 그랜저에서? 근데 저게 추가 옵션이었어요. 실제로 제가 수원을 한번 가서 차를 팔러 갔는데 그냥 캘리그래피라고 해서 그냥 갔어요. 무조건 다 있겠구나 하고 갔더니 헤드업도 없고 around view도 없는 거예요. 오늘은 이 헤드업, around view, 안쪽에 투톤 시트, 반자율주행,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메모리 시트 등의 모든 옵션을 다 갖고 갈 수 있는 더뉴 그랜저 IG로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비싸겠죠, 여러분들. 그렇지만 비교해 보시면은 싼데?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는 게, 이 브라운 투톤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 금액대가 한 키로수 좀 많이 달려서 한 10만 킬로라고 해봐요. 10만 킬로 해도 2,800, 900 하더라고요. 오늘 이 브라운 투톤 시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반자율주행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 2,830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키로수가 10만 킬로 달린 것도 아니에요. 현재 키로수 7만 9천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현대에서 보증기간이 5년 10만 엔진 미션을 보증해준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색상 보시면은 검정색, 흰색이 아니라 요즘 가장 인기 많은 그라파이트 G 색깔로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시대에서는 검정색, 흰색 차량을 찾지 않아요. 흔하게 외제차에 비유를 하면 안 되겠지만 아무래도 외제차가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한국차도 시작하는 느낌이니까 외제차 요즘 검정색, 흰색 신차 뽑으면은 바보 소리 듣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다 색깔 있는 차량을 뽑아요. 진짜 뭐 초록색을 뽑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이 G 색깔도 현대에서 뭐 아반떼도 아마존 그레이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엄청나게 인기가 좋다.
근데 오늘 이 외관도 쥐색, 안에는 투톤 시트 옵션까지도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20년 12월 등록, 현재 주행거리 79,000km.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운전석 뒷도어 단순 교환돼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이고, 혹시라도 누유가 있다 하더라도 걱정 마세요. 신차 보증이 남아있으니까요. 이 차량의 금액 2,830만 원에 전달 드린다고 했고요. 앞쪽부터 한번 보시죠. 더뉴 그랜저 IG는 무조건 LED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제는 할로겐 라이트 없어요. 무조건 LED 라이트예요. LED 라이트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빛나고 있는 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데이라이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역할 하다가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요거 4개만 주황색으로 바뀌어요. 깜빡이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전면부 보시면은 딱 차간거리 유지해 줄 수 있는 현대 엠블럼이 있고요. 요게 레이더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ACC, Adaptive Cruise Control을 한다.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여기에 있어요. 이 전방 카메라랑 양옆에 사이드미러 카메라, 뒤에 후방 카메라로 around view 보여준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색깔이 약간 어두운 쥐색인데 진짜 매력적입니다. 이거는 대표님 보셨을 때 검정보다 낫지 않아요?
네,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조금 훨씬 이쁘죠?
네네.
진짜 매력적인 색깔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캘리그래피 등급이라고 했는데 조금 변화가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휠도 생긴 게 틀려요. 이게 뭐 Exclusive나 프리미엄에 이런 휠 안 들어갑니다. 이거는 무조건 캘리그래피부터 들어가는 휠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좋네요. 한 7, 80%. 휠 컨디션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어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보면서 창문 열려 있으니까 잠깐만 한번 보면은 죽이네요. 진짜 좋긴 좋습니다. 이쁘긴 이쁘다. 여자친구가 욕할만 했어. 제 차도 근데 브라운 시트인데 얘는 투톤이니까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준수합니다. 이런 뒤쪽에는 아쉬운 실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네요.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약 5, 60% 정도 휠 컨디션 깔끔하죠. 여러분들 뒷모습을 보고도 이 더뉴 그랜저 IG가 캘리그래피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뭐 라이트가 틀려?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머플러 팁을 봤을 때 더뉴 그랜저 IG 볼 때 머플러 팁에 이렇게 두 가닥으로 잘려져 있다 이러면 캘리그래피예요. 캘리그래피부터는 이렇게 두 가닥으로 잘려지고, 일반 Exclusive나 아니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딱 더뉴 그랜저 앞에 딱 지나가고 뒤에 봤는데 두 개 갈라져 있어. 오, 더뉴 그랜저 IG 비싼 거 사셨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당연히 들어갑니다. 안쪽에 넓은 수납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 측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외판은 그냥 문콕으로 인한 붓질 정도만 참고해 주시고요. 요 뒤쪽에 보이진 않는데 약간 안쪽으로 살짝의 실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들 볼 건데 2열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2열에 탑승했습니다. 오늘은 이쪽에 안 앉고 좀 회장님석에 앉았어요. 일부러 이쪽에 앉았는데 딱 보시면요, 여러분, 그랜저 IG에 비해서 공간이 너무나도 넓지 않나요? 이 그랜저 IG에서 더뉴 그랜저 IG가 풀 체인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페이스리프트인데 흔히 말하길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다라고 하잖아요. 이 차량이 딱 그거예요. 휠 베이스가 달라졌습니다. 원래 페이스리프트는 그냥 외관 조금 변화하고 실내 조금 변화하고 요런 느낌이라면은 얘는 프레임 자체가 틀려졌으니까 풀 체인지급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휠 베이스가 틀려지니까 뒷좌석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무릎 공간이나 뭐 머리 공간이나 너무나도 괜찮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 walk-in 시트 보시면은 보통은 두 개만 있잖아요. 얘는 walk-in 시트가 세 개 있어요. 위에 게 뭐냐, 딱 눌러보면은 릴렉스 모드라고 해갖고 이렇게 길게 쭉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저 안 누르고 있는데 이게 그거래요. 조수석에서 가장 최적의 의자 각도라고 해야 되나? 그 옛날에 뭐 침대 중에 무중력 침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옆에서 장거리 운전을 하다가 잠이 들었다 그럼 요거 잠깐 한 2초 정도만 눌러주세요. 그럼 요렇게 무중력 의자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죽 컨디션은 엄청나게 깨끗해요. 진짜 이쁘네요. 이 베이지도 베이지인데 도어 트림 보면 딱 투톤인 게 보일 거예요. 베이지랑 브라운 딱 두 개. 그리고 2열에 열선 시트 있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커튼까지도 있습니다. 근데 걔는 이제 수동 커튼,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동 리어 커튼 있는데 그거는 제가 1열로 가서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 2열에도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어요. 오디오 제가 지금 여기서 한번 틀어볼까요?
해결하는 여러 방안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있겠지만은 강제 이주를 거부하는 난민들이 또 다른.
자, 앞에 아무도 없어요. 이 오디오 컨트롤러로 이렇게 작동을 할 수가 있다. 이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안쪽에는 고속 충전 USB, 그 다음에 12V 시거잭 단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나머지는 1열로 가서 보시죠. 야, 이건 운전석에서 봐야지 진짜 진빼이네요. 너무 이쁩니다. 이 핸들부터 일단 투톤 들어가는 게 너무 고급스러워요. 자, 일단 이 차량 1열에 탑승은 했고요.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는데 스마트키 보시면 버튼이 엄청 많아졌어요. 뭐 카니발이야 뭐야. 여기 보시면요, 요거는요 원격 시동을 건 다음에 차 안에 사람이 없어도 이 스마트키로 차를 앞으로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는 요런 기능이, 원격 주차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아니라 카드키까지 현대 스마트키 총 3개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쪽부터 이 디자인 투톤 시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위에 천장도 일반 천이 아니라 스웨이드가 들어갑니다. 팰리세이드도 그러더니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 들어갔고요. 만약에 진짜 이거 타시는 분은 담배 같은 거 피지 마세요. 담배 피다가 여기 한번 하잖아요? 복원하는데 비용 엄청 비쌀 거예요. 실내등 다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여러분들요, 여기에 보시면은 블루링크 추가 옵션 아니잖아. 솔직히 다 있잖아요.
얘 뭐예요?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볼 테니까 내비게이션 비춰봐 주시면은, 자, 딱 누르게 되면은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박스가 없잖아요. 빌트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현대에서 만든 블랙박스입니다. 현대에서 만든 건 아니고 현대에서 어떤 회사 거를 이렇게 넣었겠지. 근데 신차 때부터 달려있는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info 안에서 블랙박스를 앞뒤 다 볼 수 있습니다. 그 옵션 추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박스 따로 다실 필요 없습니다. 자, 블루링크 들어가면서 하이패스 단말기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잘 들어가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브라운으로 여긴 또 들어가 있네요. 여기 아래는 또 베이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가운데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이 전자계기판 오른쪽으로 보시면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이 전자계기판과 쭉 이어져 있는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벤츠의 E클래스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오디오 컨트롤러 있어요. 오디오 아까 제가 들려드렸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가 있는데, 여러분 이 LCD는 터치입니다. 핸들 열선 터치고요. 모드 변경도 터치고요. 공기청정 기능 터치입니다. 뭐야, 이렇게 좀 싸가지 없는 차들이 있어. 제가 옛날에 팰리세이드 탈 때, 아니 터널에, 저는 이제 담배를 펴요. 전자담배를 피고 있는데 터널에 들어가니까 알아서 그냥 창문을 닫아버리더라고. 차 내 돈 주고 샀는데 싸가지 없는 놈이 이게. 물론 설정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 더뉴 그랜저 IG도 공기청정 모드를 켜게 되면은 자동으로 유리창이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양옆으로는 물리적인 버튼 들어가니까 프로토 공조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1열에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갑니다. 아까 제가 리어 커튼 보여드린다고 했었었는데 리어 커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리어 커튼 작동도, 리어 커튼도 베이지 색깔이네. 신기한 차예요 참. 자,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자동 주차 기능 있고 전후방 감지기, 드라이브 모드 변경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버튼식 기어예요. 저한텐 장점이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이게 장점인 이유는요, 기어를 이렇게 박는 게 아닙니다. 버튼식이에요. 그러면은 아래 관통되는 게 없으니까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제 손가락 이렇게, 손가락 보이세요? 여기 운전석에서 조수석까지 쭉 이어졌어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말 저는 꽉 티슈 넣고 다니고 팰리세이드 탈 때 꽉 티슈 넣고 막 엄청 그랬었는데 이거 정말 편해요. 버튼식 기어 오른쪽으로 딱 눌러보면 핸드폰 수납 공간입니다. 핸드폰 넣으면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는 거. 자, 뒤쪽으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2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핸들 보여주시면 가죽 핸들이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인데 반자율주행 가능한 차간거리 유지 기능. 뒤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유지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메모리 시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땡긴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후진기어 넣게 됐을 땐 around view 기능 좋죠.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구석에 평행 주차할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딱 여기 지금 측면이에요. 평행 주차할 때 여기 연석 있는 경우 많잖아요. 요런 경우에 주차하기 참 좋다 이거죠. 그래서 around view가 포함이 되어져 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ambient light도 한번 봐주셔야 되는 게 요거요, 색깔 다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ambient light가 없는 그랜저 IG도 있습니다. 여기 ambient light 여기까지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사운드도 한번 봐주세요. K7이 크렐 사운드 쓰잖아요. 그랜저는요, 여러분들 JBL 사운드 씁니다. 솔직히 K7보다 그랜저가 인기 많은 이유가 있긴 있어요. 나가보시죠. 자, 여러분들 보다 보니까 완벽한 풀옵션 같죠. 솔직히 뭐 썬루프 빠지고 진짜 뭐 JBL 사운드, 투톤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진 게 제가 말을 했나 싶을 정도로 거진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더뉴 그랜저IG 3.3 캘리그래피 차량입니다. 6기통이고 8단 미션이어서 힘도 엄청나게 좋은 녀석이에요. 근데 이 차량의 금액이 2,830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